네, 안녕하세요. 자, 오월 이십칠일 새벽 어, 열두 시 이십구 분 네, 지나고 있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도지코인하고 그 다음에 Ripple 이 두 코인만 좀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단기 대응과 이제 중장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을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지만 결과로 본다라고 하면 중장기에 대한 대응도 충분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예를 들면 이 위치에서 이렇게 간다라고 알 수 있는 것은 상승이 나오고 눌림이 나오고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오느냐, 이러한 과정이 분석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큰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 있다. 지금 제가 음, 하루에 몇 번씩 조금 조금씩 말씀을 드리면 아, 이게 단기적인 대응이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모든 것들이 단기적인 것들이 모여서 단기적인 어, 이제 분석과 대응에 따라서 중장기에 대한 어, 좀 결과가 확실히 달라진다라는 것을 예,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지금 이 짧은 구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 하락과 이제 반등을 생각을 했지만, 그쵸? 반등이 나오다가 저항이 생기죠. 캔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캔들 끝, 시가, 종가, 그 다음에 최고가, 최저가, 밑꼬리, 윗꼬리, 이것은 다 의미가 있어요. 다 중요한 자리다라는 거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어, 자리들이 아닙니다. 다 중요한 자리인데, 자, 보시면 어, 이거는 다 이제 미리 설정해 드린, 이제는 제 영상을 다 보셨기 때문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는데, 자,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못했죠. 그쵸? 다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락이 나옵니다. 추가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는데, 자, 돌파, 이 위치 사백삼십육 원을 돌파를 하면 일단 추가 상승을 볼 수 있다. 그쵸? 돌파가 나왔습니다. 돌파가 나오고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큰 박스에 대한 것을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자, 어제, 어제 딱 저항이 생기는 위치, 이 위치는 정확하게 저항이 생길 수 있는 위치이다. 이 위치에서 빠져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저항받고 빠진 이 위치를 돌파하게 되면, 아, 다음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지켜볼 수 있는, 예, 그러한 위치입니다. 그래서 지나온 차트의 흐름이긴 하지만 정확하게 저항이 생기는 자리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자리가 어디죠? 네, 사백삼십육 원 기준이죠. 이 밑으로 빠지고 나니까 뭐가 되죠? 지지를 해야 되는 자리를 지지 못하고 빠지면 저항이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자, 당연히 양봉이 나와야 돼요. 당연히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양봉이 나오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조금씩 밀린다라고 하면 이러한 모습까지도 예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왜? 하방으로 빠졌다가 반등이 약하고 밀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지금처럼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양, 그러니까 음봉이 세 개가 연속적으로 이렇게 깊게 파고 내려오느냐, 그렇진 않아요. 지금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락에 대한 힘이 자, 일 차적인 반등, 이 차적인, 삼 차 이렇게 삼 차 커져서 빠진다. 이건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쉽게 이렇게 밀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모르죠. 정말 어떤 어, 흐름이 나오고 이거는 상승 하락에 대한 것을 우리가 미리 예측을 하는 거지만 확실성은 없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깊게 판단하기보다도 일단 준비를 해야 될 것보다 예, 하락에 대한 반등, 하락에 대한 반등, 반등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그 실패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추가 하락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엊그저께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뭐였죠? 네, 어제 엊그저께 말씀드렸던 게 하락에 대해서 어떻게 양봉 중간, 네, 정확하게 지지가 됐죠. 이거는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자, 양봉 중간을 지지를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에 대한 저항이 생겼고 지지도 생겼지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중요한 지지가 되고 있지만 저항도 생기고 있다. 그럼 여기에서 짧은 단기적으로 어떻게 상승에 대한 저항, 하락에 대한 지지 둘 가운데 지금 끼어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한번 자 보세요. 아주 중요합니다. 저항에 대한 것을 찍었기 때문에 또 저항이 생긴다. 지지를 하고 있는 곳에 한번 찍었기 때문에 또 찍으면 어떻게? 이 중에 자, 지지와 그러니까 저항 라인과 지지를 이렇게 한두 번 이상씩 찍는데 이 상황에서 이탈, 위로 이탈이냐 밑으로 이탈을 하느냐, 돌파냐 저항에 대한 것을 확실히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탈한다라고 하면 일단 하방으로 봐야 되고요. 돌파를 시도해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예, 상승 쪽으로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어, 상당히 중요하고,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위치가 없어요. 하락과 반등에 대한 이 흐름을 다 읽어보면 중요하지 않은 위치는 없다. 예, 그 중에서 좀 방향성에 대한 것을 지금 좀 잡아주는, 자, 이런 캔들로 보시면 돼요. 이 캔들. 이 캔들이 양봉으로 바뀔 것이냐, 음봉으로 똑같이 이렇게 빠질 것이냐, 이런 흐름을 볼 수 있는 자, 위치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지금 보시면 자, 십 분봉 볼게요. 어, 도지코인은 십 분봉을 지금 며칠째 보지 않았어요. 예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사백삼십육 원에 대한 십 분봉의 흐름을 잘 보시면 상승이 나오고, 그쵸? 눌렸다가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지죠. 그리고 이 우에서 어떻게 거래량이 정리가 됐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상승이 나오지만 결과론적으로 뭐다? 저항이 길게 생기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저항이 길게 생기기 때문에 안 좋다가 아니라 올라오면 좋겠지만 이렇게 지금 저점에 대해서 잘 지켜주고 있고 지지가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반대로 조금씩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 좋지 못합니다. 단기적으로. 네, 이런 흐름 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Ripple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봉 볼게요. 일봉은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아요. 지금 지지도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좀 저항도 생겨 있는 모습인데 확실한 상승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똑같아요. 지금 횡보, 하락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반등이 나왔고 하락이 깊었기 때문에 또 바로 미는 게 아니에요. 자, 똑같습니다. 이렇게 바로 미는 게 아니라 이 위에서 어느 정도 횡보하고 자리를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어, 이제 도지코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이 제대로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네, 이 양봉이 이렇게 음봉으로도 바뀔 수 있다. 그러니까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락과 반등 시도의 실패에 대한 하락, 그렇죠? 그 다음에 반등 일단 추가 상승 나오지 못하고 횡보하고 있다. 그러면 이 자리가 이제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네, 다시 음봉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무조건 안 좋다 그리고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어떤 흐름이 나오느냐에 따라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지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최저점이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네, 언제든지 밑으로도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셔야지만이 조금이라도 불안하고 또 빠지는 모습이 나왔을 때 대응을 합니다. 대응 안 하시는 분들 특징이 뭐죠? 자, 좀 죄송한 내용이긴 하지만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 이천 원, 삼천 원 간다 생각 때문에 대응을 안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대응 안 하셔도 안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어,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고 하지만 저항도 생기고 있다. 조금 예, 신경 써서 봐야 하는 예, 그런 위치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조금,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오전에 좀 좋은 어, 결과가 나와서 좀 영상을 올렸으면 네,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